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. 플레르 구독! 안녕하세요. 제 동생은 장애인이에요. 남동생인데 아홉 살인데도 말을 못해요. 두 살 아기 정도의 지적 능력을 갖고 있어요. 레르야, 동생 좀 깨우고 와서 같이 밥 먹어. 네, 엄마. 아, 오늘 오랜만에 일찍 일어나서 티비도 보고 완전 여유롭다. 근데 이 동생은 아직도 잠자고 있는 거야. 아휴, 참 이렇게 매일매일 깨워야 한다니까. 동생 있나? 해가 중천에 떴다고. 아, 아. 아침에는 원래 다 일어나기 힘든 거야. 자, 얼른 밥 먹으러 가자. 누나 따라와. 자. 아. 하긴 내 말을 들을 리가 없지. 음, 누나 말 잘 들으면 이 핸드폰 쓰게 해줄게. 물론 딱 일 분만. <laughs> 아, 아. 그치. 네가 핸드폰에 안 넘어올 리가 없지. 얼른 내려와. 엄마가 맛있는 밥 해놓으셨다고. 동생, 그렇지. 자, 누나 따라와. 너 중간에 또 어디로 새면 안 된다. 잘 따라와라. 아유, 거의 뭐 내가 엄마지. 엄마, 내려왔어. 야, 좀 천천히 내려와. 너 다쳐. 우리 레르 고생했어. 자, 그럼 이제 밥 먹자. 아, 밥 먹고 나서 줄게, 핸드폰. 알겠지? 아이, 착하다. 자, 여기 이리 와. 여기 앉아. 누나 옆에 딱 앉아서 먹자. 아. 아이고, 아침부터 신나나 보네. 갑자기 춤바람이 났어. 야, 어디가? <laughs> 밥 먹자니까. 동생이랑 아침에 밥 한 번 먹기 참 힘드네. 주방에는 들어가면 안 돼. 얼른 나와. 거의 뭐 디제이네, 디제이. 학교에서는 친구들을 때리고 옷을 벗고 선생님 머리도 잡아 당겨요. 자, 선생님 머리를 잡아당기면 안 되겠지. 친구들도 물론 그렇고. 앞으로 친구를 이렇게 아프게 하면 안 돼요. 알겠죠? 아, 아. 쌤, 제가 자꾸 저희 머리카락도 잡아당기고 때리고 그래요. 아, 때리지 말라고. 아, 내일이 시험인데 시험 공부도 별로 못했다. 지금부터라도 좀 해야지. 음, 페이지가... 어? 뭐야? 웬 낙서?
아, 또 동생이 내 책에다가 낙서해놨나 봐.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을 했는데, 게다가 책도 키 안 닿게 위쪽에다 놨는데 도대체 어떻게 빼서 이렇게 낙서를 한 거야. 정말. 아, 내 책. 야, 너 내 책도 망가뜨렸지? 레르, 무슨 일이야? 아, 아니, 동생이 또 내 책에다가 낙서했단 말이야. 너도 알잖아. 동생이 어려서 그래. 아니, 아무리 어려도 말은 알아들어야 될 거 아니. 야, 너 진짜, 아, 아! 너 지금 나 때렸냐? 레르야, 동생은 지금 두 살 정도라고 생각해야 돼. 아기야. 아, 맞아. 두 살이면은 아무것도 모를 때지. 머리카락도 막 잡아 당기고 사람들도 막 때리고. 저는 동생에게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어요. 동생이 때리거나 해도 모른 척하고 참아줘야 돼요. 누나 때리면 안 되지. 누나가 아야해. 어, 아니, 얘가 또 어디 갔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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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휴, 또 게임하고 싶어? 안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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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럼 오 분만이다. 알았지? 동생은 맨날 폰으로 마크를 해요. 한참 티비 보니까 되게 졸리네. 이제 슬슬 자야겠다. 그나저나 동생 왜 이렇게 조용하지? 아, 벌써 잠들었군. 역시 조용한 데에는 다 이유가 있다니까. <laughs> 근데 얘는 왜 맨날 이렇게 거꾸로 자는 거야? 그렇게 똑바로 자라고 알려줘도 항상 이렇게 거꾸로 자더라. 또 마인크래프트 하다가 자는구만. 내 동생 잘 때 보면 참 예쁘고 귀여운데. <laughs> 나도 이제 씻고 자야겠다. 오늘도 평범한 것 같지만 또 평범한 것 같지 않은 특이한 하루가 지났네. 음... 어? 엄마 아빠네. 저도 정말 힘들지만 동생을 키우는 엄마 아빠가 더 힘들어 보여요. 하지만 동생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 가끔 칭찬해주고 싶고 귀여울 때도 있어요. 요 녀석 열심히 하네. <laughs> 가서 구경이나 해야지. 이야, 내 동생 진짜 많이 컸다. 벌써 공부도 해. 그치. 책 읽을 줄도 모르는데 매번 이렇게 동화책을 가지고 온다니까. 역시 책은 동화책부터 시작하는 거지. <laughs> 손에 휴대폰이 아니라 책을 들고 있으니까 정말 낯설면서도 참 깜찍하다, 내 동생. <laughs> 오늘 공부도 많이 했는데 레르 동생이랑 산책하러 다녀올래? 응, 엄마. 가는 김에 나 아이스크림 사 먹어야지. <laughs> 아이고, 내 동생 장하다. 공부 열심히 했으니까 누나랑 산책 가자. 아, 아, 아.
랄랄랄랄라 산책 한 바퀴 하고 맛있는 거 사 먹고 오자. 아, 어디 딴 데로 새지 말고 누나 손 꼭 잡고 와야 된다. 아, 자, 그럼 가볼까? 쇼쇼. <laughs> 아, 근데 동생이랑 외출할 때는 사실 엄청 신경 쓰이긴 하다. 그래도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까 뭐. 그치, 동생? 아, 아. 알지, 알지. 너 책도 가지고 나왔어? <laughs> 그렇게 재밌었어, 이 동화책이? 아, 녀석 가끔 보면 진짜 귀엽다니까. <laughs> 어, 사람들이 엄청 쳐다보는 것 같네. 그래도 신경 많이 쓰지 마. 알겠지? 아, 아, 너는 잘 몰라서 정말 다행이다. <laughs> 자, 가자, 동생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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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헉! 쟤 장애인인가 봐. 야, 쟤 우리 동네에서 되게 유명하잖아. 맨날 아, 아 이러면서 다닌다고. 무섭다니까. 야, 피하자. 유명한 애구나. 이상해. 뭐야, 지금 내 동생한테 저렇게 수군대는 거야? 저기요, 할 말이 있는데요. 장애인인 거는 죄가 아니거든요. 당신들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그거는 모르는 일이라고요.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왜 우리가 이렇게 뒷담화하는 걸 들어야 하죠? 아, 미안해요. 우리는 그냥... 아무튼 앞으로 말 조심하시라고요. 가자, 동생. 자, 이리 와. 아, 정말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 쳐다보고 기분 나쁘단 말이야. 저는 다른 사람이 동생 흉보는 게 싫고 힘들어요. 이상하게 쳐다보잖아요. 동생이 빨리 말도 하고 상태가 좋아졌으면 좋겠어요. 그래도 동생 때문에 놀이공원도 많이 가고 집도 이사하고 강아지랑 고양이도 키우게 되었어요. 와, 놀이동산에 사람 진짜 많다. 특히 이 회전목마 앞에. <laughs> 아, 내 동생은 회전목마를 제일 좋아하는데 큰일 났네. 동생, 우리 관람차부터 타는 거 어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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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꼭 그렇게 회전목마를 먼저 타고 싶어? 레르는 뭐 타고 싶어? 나는 다 타고 싶어. 다 재밌을 것 같아. 아, 아. 아, 알았어, 알았어. 회전목마 먼저 타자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놀이동산 자주 가는 게 어디야. 그동안 공부 열심히 해서 주는 상이야. 알았지? 아이고, 기특하다, 내 동생. <laughs> 덕분에 고양이랑 강아지도 생기고. 너무 좋아. 나도 옛날부터 진짜 갖고 싶었는데, 고양이랑 강아지. 아, 너무 귀엽다. 얘네 이름도 지어줄까? 음, 뭐라고 짓지? <laughs> 아, 아, 아. 네가 말을 할 수 있었다면 하나씩 지어줬을 텐데. 아쉽지만 이름은 이 누나가 지어볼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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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얼른 말을 배워야 되겠다. 그치, 동생? 나도 너가 뭐라고 하는지 제발 알아듣고 싶거든. 아, 동생이 어른이 되면 어떨까 문득 궁금해져요. 얘네들 답답해 보이는데 좀 풀어둘까? 음, 그래, 아무래도 뛰어노는 게 낫겠지? 얍! 너네 마음껏 뛰어놀아라. <laughs>